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유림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네. <laughs> 지난주에 어떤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요. 어떤 여성분이시고 파킨슨 10여 년 차신데 굉장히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제 유튜브를 구독을 계속하고 있는데 작년 이맘때랑 제가 지금 모습이랑 너무너무 다르다고, 너무너무 좋아졌다고 오히려 저보다 더 <laughs> 흥분이 돼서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참 감사하고요. 그리고 파킨슨 환우들에 대해서 연구를 더 해달라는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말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제 만 6년, 7년에 접어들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정신적으로 오히려 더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몸을 내팽개치듯이 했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약이 점점점 늘어서 6알까지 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애인 진단을 받기가 힘들잖아요. 파킨슨으로 인해서 장애인 진단까지 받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아시겠죠? 네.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환자 아닌 것 같다는 <laughs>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제가 우연히 2년 전에 촬영했던 제 유튜브를 보게 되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제가 봐도 환자인 거예요. <laughs> 제가 지금 제 스스로도 제가 어떻게 변했는지 잘 모르는데 과거 영상, 2년 전 영상을 보니까 좀 말도 어눌하고 행동도 좀 어눌하고 목소리도 힘이 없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원래 말을 굉장히 빨리 하거든요. 지금은 이제 방송이라서 천천히 하는데 그때는 천천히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원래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이랬었구나. 그럼 지금은 많이 좋아졌구나. 그래서 너무 기쁘고 <laughs> 기쁘고 다행이고 또 여러분들한테 또 희망을 줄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6알에서 한 알 반으로 지금 줄였거든요. 그냥 줄이면 안 되고요. 괜찮아서 줄였습니다. 예, 한 알 반으로 줄여도 오히려 2년 전보다 더 건강해 보이고 더 건강합니다. 실제로. 예, 그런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파킨슨 병이 사실 지금 현재로 병원에서 약 주는 거 말고 특별한 게 없잖아요. 한의원도 많이 가시는데 저는 대체요법을 합니다. 자연치유요법, 통합의학이라고도 하죠. 그런 방법으로 해서 자운이라든지 또는 제가 개발한 그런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애인 진단까지 받았다가 지금 많이 호전된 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laughs> 알려드리고자 했고, 처음에는 유튜브에 연락처를 안 남겨놨었어요. 그냥 정보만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연락처를 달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한 분은 전화가 오셔가지고 의사들이 하는 유튜브는 좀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긍정적인 얘기만 한대요. <laughs> 의사분들이 뭐 부정적인 말을 하고 싶어서 하시겠습니까? 그냥 문헌에 있는 내용을 위주로 해서 또 병원에 오시는 고객들을 보시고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어쨌든 문헌에는 좀 고치기 힘든 병, 불치병, 뭐 난치병 이런 문구가 있나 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완치됐다는 사람 3명을 봤습니다. 두 분은 종교의 힘으로 이겨내셨다고 하는데 직접적으로 제가 만난 건 아니고 그분을 케어한, 같이 운동시키고 대화하신 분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은 또 이제 병원에 의사 선생님한테 약을 안 타러 갈 정도니 완치됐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 고객 중에서 한 1년 넘게 치유를 저한테 받으신 분인데 의사 선생님께서 아, 이 정도로 간다면 약을 끊을 수도 있겠네요. 아직 약 끊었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끊을 수도 있겠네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뭐 저만 하더라도 여러분, 제가 약을 지금 한 알 반을 먹고 있는데 더 줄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불치병이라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환자들을 상담을 해보니 운동 이상 증상 아시죠? 그것 때문에 다들 두려워하시잖아요. 내가 움직이고 싶은데 안 움직여지고, 또 움직일 생각이 없는데 움직여지는 거, 이런 어떤 운동 이상 증상이라 그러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두려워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 그렇게 되는 거 아니고요. 미래에 다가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을 먼저 하지 마십시오. 걱정을 하면 우리는 PET-CT 찍으셨잖아요. 그거 꼬리가 더 잘린다고 생각하십시오. 실제로 맞고요. 불안, 초조, 억울한 감정 이런 것들이 우리의 파킨슨이 더 안 좋아집니다. 분명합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파킨슨에 대해서 제대로 발견도 못했고 약도 바로 못 썼을 수도 있고 그냥 병원 약에만 의지했더라면 지금 환자들은, 지금 사람들은 많이 정보를 보고 건강식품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식이조절도 하시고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이상 증상이 덜 올 수도 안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책상에 앉아 있으면 이 무거운 허벅지 다리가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거렸습니다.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몸도 이렇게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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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모르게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약 기운이 있을 때는 당연히 그렇지 않지만 약 기운이 없을 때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뭐 여러 가지 건강식품, 여러분들께 가르쳐드린 운동요법 또는 뭐 저도 다양하게 뭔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지도 않을 미래에 대한 괜한 걱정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 병원 약만 의존하지 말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병들을 고치려고 애쓰세요. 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물도 열심히 드시고 인스턴트라든지 빵이라든지 과자 이런 어떤 안 좋다는 것은 하지 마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초조하고 원망하고 화가 나고 이런 감정들은 없애려고 하셔야 됩니다. 감정 조절을 더 1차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하고 상담을 했습니다. 저는 거의 환자들이 저한테 오시면 이렇게 서너 시간 정도 계속 대화를 하니까요. 그래서 서너 시간씩 대화하실 분들이 수백 명이 되겠죠. 그런 분들을 공통적인 모습을 봤을 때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좀 완벽주의시고 내성적이시고 소심하시고 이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걱정이 좀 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변비를 해결하고 목 뻣뻣한 것을 해결하고 손발이 차운 걸 해결하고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장 건강도 중요하고 중요하지만 요즘은 제가 그것보다도 더 먼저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마음 상태, 정신 상태, 그것을 더 강조합니다. 저도 겪어보니 그렇더라고요. 불안하고 초조한 상태에서 뭘 하는가 보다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정말 명심하시고요. 감사하는 마음 가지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명상도 좋고요. 또는 아침 해가 떠오르는 시간에 햇빛을 받으셔도 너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또 다음번에도 뵙겠습니다.